안녕하세요. 프로토 이십구 회차가 끝났고 삼십 회차 한번 빠르게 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는 뭐 의미 없죠. 김포하고 경남은 어, 무로 나왔네요. 무로 나왔고 경기가 아직 안 끝났죠. 안 끝났고 지금 일 대 일이네요. 일 대 일인가? 좀 전에 봤을 때 일 대 일인 것 같은데 일단 통계도 삼 점 공오하고 이쪽으로 나왔습니다. 무 쪽으로. 어, 그렇고요. 이건 의미 없고요. 칠 번 경기 알라이안 대 아힐랄이고요. 승 칠 점 삼, 무 사 점 칠공, 패 일 점 이오 배당 받았고요. 여기를 좀 자세히 좀 살펴봐야겠어요. 자세히 좀 살펴보고, 그리고 저도 분석할 때 또 이쪽도 같이 이렇게 또 분석을 할 겁니다. 승에 이십구 회차에 어떤 게 들어왔고, 무에 이십구 회차에 어떤 게 들어왔고, 패 이십구 회차에 어떤 배당이 들어왔는지 좀 더 자세히 좀 분석을 하려고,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어, 요거는 이제 일 점 이오 배당, 아마 햄모 쪽이 가깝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. 일단은 어, 이거 좀 줄일까? 일단은 어, 이쪽 패 일 점 이오, 어, 알 힐랄, 힐랄, 힐랄 쪽으로다가 정배, 어, 일 점 이오는 이거 가져가도 될 것 같습니다. 십 번 경기 에어알쿠 대 뭄바시티 승 일 점 일구, 무 사 점 팔공, 패 구 점 구공 배당 받았고요. 이것도 승쪽 배당이 근데 똥배당이죠. 똥배당이니까 가져가기에는 좀 그렇죠. 십삼 번 경기 나샤프 대 웰흐다트고요. 아, 발음하기 힘드네. 승 일 점 구오, 무 삼 점 공오, 패 삼 점 이오 배당 받았고요. 어, 여기서 했을 때는 이 무도 삼 점 오가 물론 잘 나오지만은 승이 한 네 번 나왔다는 거 보면 일 점 구오 배당도 그래도 좀 잘 들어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요거. 근데 역배도 있습니다. 역배. 역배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조심하셔야 돼요. 해외 같은 경우는 지금 역배 쪽으로 좀 몰려 있습니다. 역배 한 이십육 퍼센트, 무 역배가 한 십구 위 정도 되니까 조심하시고요. 일 점 구오. 이십이 번 경기 볼로냐 대 삼프도리고요. 요거는 승, 승패 배당으로 봅니다. 승패 일 점 팔팔, 승 일 점 팔팔, 무 삼 점 일공, 패 삼 점 사공 배당 받았고요. 프렘 배당이 안전하지 않을까? 아니면 승 또는 햄모 쪽으로, 쪽으로 다 보입니다. 일단은 일 점 팔팔, 삼 점 일공, 삼 점 사공, 사, 승 사십 퍼센트, 무 사십 퍼센트고, 그리고 정배가 그렇게 뭐 무조건 나온다? 어, 그런 부분보다는 어, 이거는 승무패가 다 보이는 경기이기 때문에 여기도 양방 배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어, 햄무나 또는 프렌 쪽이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십오 번 경기 라요 대 발렌시아고요. 승 이 점 공일, 무 이 점 구오, 패 삼 점 이공 배당 받았고요. 라요 발렌시아 무사이드로 좀 나왔습니다. 라요 발렌시아 승 아니면 어, 무 같아요. 승 아니면 무. 라요. 근데 발렌시아가 최근에 좋기 때문에 이것도 좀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. 라요 발렌시아. 삼십사 번 경기 샤르자 대 이스, 이스티클이고요. 승 일 점 오공, 무 삼 점 사오, 패 오 점 이공 배당 받았고요. 일 점 오공 배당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배당입니다. 그렇지만 역배 오 점 이공도 여섯 번이나 들어왔습니다. 어, 패 쪽으로다가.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좀 조심은 해야 되는데 일 점 오공 배당이 승에서 좀 잘 들어오는 편입니다. 이십일 년, 이십이 년에서는 일 위입니다. 일 위. 일 점 오공 배당이 제일 가장 많이 들어왔다는 겁니다. 예, 순위 피봇을 보면은 일 점 오공, 이십이 년도 삼 위, 이십, 아, 이십일, 이십이 두 개 합쳐서 이십일 년도, 이십이 년도에는 삼 위고 이십일하고 이십이 년도에는 이게 일 위입니다. 일 위 배당이 있기 때문에 이건 두 개 합쳐서 어, 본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삼십, 삼십칠 번 경기 S 알샤바 대 U 알자지고요. 승 일 점 사구, 무 삼 점 칠공, 패 사 점 팔공 배당 받았고요. 승 일 점 일 점 사구 배당, 일 점 사구 배당도 이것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게 승으로 나오지만은 무도 좀 보이기 때문에 조심하세요. 사십 번 경기 S 알파이 대 알사드고요. 승 오 점 일공, 무 삼 점 육오, 패 일 점 사칠 배당 받았고요. 요거는 통계가 없습니다. 없지만은 일 점 사칠 배당이 좀 그래도 가까울 것 같습니다. 팔십오 번 경기 멜버빅토, 아, 멜버빅토 대 브로, 아, 브리로워고요. 승 일 점 육오, 무 삼 점 오공, 패 삼 점 구공 배당 받았고요. 요거는 일 점 육오 배당, 승의 일 점 육오는 좀 낮지 않나 그렇게도 좀 보이거든요. 그래서 요것도 조심하시고 삼 점 오공 배당이 또 무가 좀 잘 들어오기 때문에 모두 조심하셔야 됩니다. 팔십팔 번 경기 여기서는 정배로 한다고 하면은 예, 예, 이거 어, 일, 일화에서 그리고 아직까지는 좋은 게 안 보이네. 어, 이렇고 시드니 승 일 점 칠일, 무 삼 점 오공, 패 삼 점 육공 배당 받았고요. 어, 요거는 시드니 사이드로다가 좀 보이네요. 시드니 사이드. 백십이 번 경기 버스, 아, 퍼스글로 대 웰링핀이고요. 승 이 점 팔공, 무 삼 점 삼공, 패 이 점 공사 받았고요. 어, 통계는 무로 나왔습니다. 무, 무. 퍼스글로 백십이 번 경기. 배당은 지금 현, 현 상태로 봤을 때는 무배당은 어, 맞거든요. 무배당은 맞게 보입니다. 무 아니면 얘네도 웰링, 웰링이 최근에 이겼고 웰링 홈에서는 무승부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 배당으로 봤을 때는 어, 무패 사이드 같긴 한데 무가 좀 냄새가 좀 나는 그런 배당입니다. 백이십사 번 경기 바이에른 뮌헨 대 비아레알이고요. 승 일 점 일사, 무 오 점 팔공, 패 십 배당이고요. 아, 이게 십 배당을 얘네 왜 줬을까? 생각을 해보면 십 배당 비아레알이 이겼었죠. 홈에서, 홈에서 이겼었고 지금 원정이긴 한데 비아레알이 뭐 못 이긴다는 법은 없어요. 이 똥비어 물다가 괜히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세요. 백이십팔 번 경기 레알 마드리드 대 첼시고요. 승 이 점 공칠, 무 삼 점 삼공, 패 이 점 칠오 배당 받았고요. 요거는 승패 배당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역배가 더 첼시 쪽이 어, 레알 홈이긴 한데 첼시 쪽이 더 끌린다고 해야 되나? 현재 배당으로 봤을 때는 거의 아마 승 쪽으로 또 많이 볼 건데 저는 첼시 사이드 쪽이 어, 냄새가 좀 나네요. 일단 승패 배당입니다. 백팔십팔 번 경기 웨스트원던 대 센트메리고요. 승 일 점 팔칠, 무 삼 점 삼오, 패 삼 점 일오 배당 받았고요. 요거는 어, 승무 배당으로 보입니다. 승무 배당으로 보이고 일단은 이십팔 회차에 한번 들어가고 이십구 회 안 들어왔고요. 이십구 회차에는 무가 한번 좀 들어왔습니다. 무가 이렇게 좀 들어온 배당이 삼십 회차는 안 들어올 가능성이 높죠. 아, 이건 무 가기에는 좀 그렇다. 무 가기에는 좀 그렇고 이런 것도 라이오하고 이 점 구오 배당도 최근에 좀 잘 들어오는 편이긴 해요. 편이긴 하기 때문에 일단은 승무 사이드가 보입니다. 이것도 근데 발렌시아도 최근에 좋기 때문에 좀 어려운, 어려운 경기인 것 같습니다. 백팔십팔 번 경기. 어, 요거, 요것도, 이것도 무 같아요. 저는 무. 무. 어, 승무로 나오겠지만 승모, 승모, 무 같아요. 저는. 백구십일 번 경기 교토상가 대 어, 삿포로고요. 승 이 점 팔공, 무 삼 점 일오, 패 이 점 일일 배당 받았고요. 요거는 무패 사이드 같아요. 저는 이거 무보입니다. 근데 교토상가 어, 무. 이거 무보고요. 이백구 번 경기 오사카 대 가시마고요. 오사카 이 점 구오 승, 무 삼 점 이오, 패 일 점 구구 배당 받았고요. 요거는 승패 배당으로 보이고, 어, 역배 사이드 보입니다. 승, 역배. 이백십이 번 경기 사간도스 대 가시아고요. 승 이 점 육오, 무 삼 점 공오, 패 이 점 이오 배당 받았고요. 요거는 가시아 사이드 봅니다. 가시아. 이백십오 번 경기 쇼난 대 도쿄고요. 승 삼 점 오공, 무 삼 점 일공, 패 일 점 팔오 배당 받았고요. 요거는, 어, 통계는 없는데 저는 도쿄 사이드, 도쿄, 어, 도쿄 사이드 봅니다. 이백십팔 번 경기, 이거 퇴고정을 해야겠네. 음, 이백십팔 번 경기 후쿠오카 대 이와타고요. 승 이 점 일이, 무 삼 점 공, 패 이 점 구공 배당 받았고요. 어, 동배당률 패 쪽이 거의 칠십 퍼센트, 어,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것도 무패 사이드 같아요. 저는 이거 무 갈라고 지금 찍어놨습니다. 무. 이백이십사 번 경기 나고야 대 삼푸이로고요. 승 이 점 공사, 무 이 점 팔오, 패 삼 점 이오. 요거는, 어, 봤을 때, 어, 무배당, 어, 이 점 팔오, 그 대놓고 거의 무네. 이렇게 봤을 때 이 점 팔오 배당, 무배당으로 보입니다. 이거. 이백오십사 번 경기 리버풀 대 벤피카고요. 승 일 점 일칠, 무 오 점 오공, 패 팔 점 구공 배당 받았고요. 요거는 무, 무죠. 무. 어, 요거 리버풀 승보다는 똥배보다는 무가, 무가 더 나, 나아 보입니다. 무. 벤피카, 리버풀, 무. 이백오십팔 번 경기 에이티 대 맨체스터시티고요. 승 사 점 삼오, 무 삼 점 사공, 패 일 점 육공이고요. 이거는 맨체스터 사이드로 나왔네요. 어, 승. 근데 무배당도 팔이고 하지만은, 어, 맨체스터시티가 일 점 육공 배당 좀 이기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.
삼백십오 번 경기 피에스브이 대 레스터고요. 승 일 점 팔삼, 무 삼 점 삼오, 패 삼 점 삼공 배당 받았고요. 요거는 무배당으로 삼 점 삼공 배당 무 예상됩니다. 삼백십오 번 경기 무사이드, 무 아니면 또는 역배 일 점 팔삼보다는 무패 사이드로 봅니다. 무패 사이드. 삼백십팔 번 경기 아탈란타 대 라이프치히고요. 승 이 점 이사, 무 삼 점 삼공, 패 이 점 오공 배당 받았고요. 이거는 역배 배당이 이 점 오공이, 어, 투표율도 일이기 때문에 아탈란타, 글쎄요, 이거 이 점 이사보다는 역배 사이드로 좀 보입니다. 이거 승보다는 패, 역배. 삼백이십삼 번 경기 유 알자지 대 뭄바시티고요. 이거는 없네요. 일단 삼백이십팔 번 경기도 없고요. 삼백삼십이 번 경기도 아직 안 나왔고요. 삼백삼십삼 번 경기 에이에스 로마 대 보데글림이고요. 승 일 점 이오, 무 사 점 육공, 패 칠 점 육공 배당 받았고요. 요거는 정배에서 일 점 이오가 상당히 잘 들어오는 배당이기 때문에, 근데 정배 지난 회차에 이십구 회차에 두 번이 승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승보다는 무가 어떻게 보면 좀 땡기지 않을까. 보데글림도 좀 대단한 좀 골 때리는 팀이거든요. 얘네가 어디야 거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일단 되게 잘하는 팀을, 어, 이겼죠. 어, 이겼기 때문에 보데글림이 또 사월 달에 또 이겼고, 어, 로마를 이겼고 하기 때문에 복병팀 같아, 복병팀 보데글림. 그래서 요거는 저는 승보다는 부러지기 딱 좋은 배당이라, 왜냐하면 전회차에 두 번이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무 봅니다. 삼백사십일 번 경기 슬라프라 대 퍼에노르고요. 승 이 점 육공, 무 삼 점 삼공, 패 이 점 일칠 배당 받았고요. 요거는 퍼에 쪽이 보이긴 하는데 요것도 무가, 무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배당이기 때문에, 어, 일단은 퍼에, 퍼에랑 얘네도 전적으로 보면은 최근에 아마 비겼을 거예요. 최근에 맞대결에서 삼 대 삼, 이 대 이 막 이런 상황이고 하기 때문에 현재 뭐 둘 중에 누가 이겨도 이상한 경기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좀 어려운 경기긴 합니다. 이게 봤을 때는 프렌 아니면 햄모 같아요. 무패 사이드. 이건 무패 사이드로 봅니다.
삼백사십사 번 경기 피에이오케이 대 마르세유고요. 승 삼 점 공오, 무 삼 점 일공, 패 이 점 공 배당 받았고요. 요거는 역배 사이드로 삼 점 공오 배당 역배 사이드로 나왔네요. 삼백사십칠 번 경기 바르셀로나 대 이 프랑크고요. 승 일 점 삼오, 무 사 점 일공, 패 육 점 일공 배당 받았고요. 요거는 바르셀로나 사이드, 정배 사이드로 보입니다. 삼백오십 번 경기 리옹 대 웨스트햄이고요. 승 일 점 팔육, 무 삼 점 삼공, 패 삼 점 이오 배당 받았고요. 일단은 일 점 팔육, 홈에 일 점 팔육은 그렇게 잘 들어오는 배당이 또 아니거든요. 보시다시피. 그래서 이거는 웨스트햄 사이드 아니면 무 아니면 어, 패, 이것도 그렇게 보이네요. 리옹 뭐 최근에는 일 대 일로 비겼죠. 리옹 웨스트햄 홈에서 일 대 일 비겼고 하기 때문에 충분히 무도 나올 수 있는, 어, 그런 경기입니다. 무. 삼백오십삼 번 경기 레인저스 대 브라가고요. 승 일 점 팔이, 무 삼 점 일오, 패 삼 점 오오 배당 받았고요. 이것도 승무 사이드입니다. 승무 사이드. 레인저스 브라가. 브라가도 얘네도 좀 비기, 비길 수도 있는, 어, 그런 팀이기 때문에 전적으로 봤을 때는 승무 사이드입니다. 어, 배트맨 같은 경우는 무로 좀 몰렸고요. 해외 같은 경우는 레인저스 쪽으로다가 몰렸습니다. 최근에는 브라가가 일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. 그래서 브라가는 무승부만 해도 뭐 되기 때문에 무리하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레인저스는 또 승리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입니다. 삼백오십육 번 경기 에어알쿠 대 에스 알라, 알라사바고 이것도 없네요. 삼백오십구 번 경기도 없고요. 삼백육십이 번도 없네요. 다 없고요. 일단은, 어, 프로토 삼십 회차 분석에 대해서 모두 끝났고요. 여기서 무승부가 좀 땡기는 것들 찾아서 본인이 잘 베팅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요런 놈을 한번 백 퍼센트, 요런 놈, 요런 놈을 한번 백 퍼센트 또는 오십 퍼센트 또는 칠십 몇 프로 막 이런 거를 찾아서 조합을 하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. 괜찮을 것 같고, 아까 역배가 아까 이 점 구오 배당이 어디더라?
이 점 팔공, 어, 여기죠? 오사카 요렇게 요렇게 역배, 요것도 역배 보이고, 무승부는 후쿠오카, 나고야, 그 다음 교토, 이렇게 세 개, 어, 저는 배팅을 하려고 지금 눈여, 눈여겨보고 있습니다. 아직 배팅은 안 했고 찍어만, 찍어만 놨습니다. 찍어만 놨고, 아, 삼 모를, 이 모를 잡으면 하나가 부러지고 삼 모를 잡으면 또 하나가 부러지고 막 그러네요. 그리고 다른 거 조합해도 요즘에 좀 슬럼프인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배팅을 하실 때는 이런 거 참고하셔서 본인이 잘 조합하시면 더 확률적으로 접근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이런 거 같은 경우는, 어, 빨간색 같은 경우는 요 배당에서 요 이십이 년 경기 회차에서 열한 번이 나오고 일곱 번, 일곱 번, 아홉 번 이렇게 많이 나온 거예요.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, 이런 배당에서 역배가 또 삼 점 삼공에서 잘 들어오는 거, 잘 들어온다는 거예요. 이, 이거 이 점 구공 같은 경우도 이 점 칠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. 이런 것도 참고하시고, 그 다음에 이런 거 오에, 어, 나샤프, 나샤프 같은 경우는 승 일 점 구오지만은 홈에서 나샤프가 다 이겼네요. 다 이겼고, 여기도 삿포로, 어, 저는 무를 보지만은 또 삿포로가, 어, 이 점 일일도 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요걸로 봤을 때 그렇습니다. 요 육 회, 육 회 같은 건 뭐야? 이건 가시아가 강하다는 거죠. 가시아가 어, 쇼난 저기서 아, 사간도스에서 참. 후쿠오카 같은 경우도 후쿠오카, 어, 승, 승 쪽도 강하긴 해요. 강하긴 한데 이거는 좀 무가 좀 나올, 어, 그런 배당 같아서 일단 그렇게 체크를 했는데 또 봐야겠죠. 일단, 어, 프로토 삼십 회차에 대해서 분석이 마쳤고요. 어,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에 삼십일 회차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